자, 육각수의 인기는 어느 정도였을까요?
그 활동하다 보면은 이제 인기가 많으면요 CF가 들어옵니다.
아, CF 했구나.
아, CF 했어요. 근데 이제 CF 하나는 캔슬을 했어요.
왜요?
그게 아마 저희 가요계사에서 최초일 텐데 그 저희 육각수가 이제 국악과 양악을 합친 노래를 하다 보니까 약간 효자 이미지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효자손 아시죠?
네.
그 효자손 회사에서 CF 제의가 들어왔었는데, 예, 근데 이제 단가가 안 맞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캔슬 났던. 예.
광고가 워낙 많이 와서 약간 정리를 했어야 할 정도다.
하나.
하나.
예, 하나. 예.
그 정도로.
고사를 할 사실 네.
네. 아니 근데 그 시절에는 워낙 또 이제 대형 콘서트들도 많고 방송 음악 프로그램 왔다 갔다 하셔야 되면 워낙 바쁘셨을 것 같은데.
우리 저 여기 계신 분들이 아마 저보다 더 바쁘셨겠지만은 저도 너무 바쁠 때 헬기도 타봤고요. 네, 그다음에 한강에서 보트를 타고 이동한 적도 있고요.
다 타봤구나.
그렇죠. 보트 다 타보셨잖아요.
아, 그럼요.
근데 김지현 씨 그건 안 타보셨을걸요?
뭐요?
퀵 서비스.
아, 탔죠.
타보셨어요?
이게 순서가 있어요. 처음에 신인 때 백일째 만남 수상 뭐 시상식하고 이제 행사를 가야 되는데 그 중간에 힘드니까 처음에는 기차 전철을 타고 갔어요. 그때는 신인 때 돈이 별로 없으니까 소속사에서 돈을 많이 못 써요. 그래가지고 전철을 타서 경호원을 매니저들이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갔고 그다음에 이제 발달된 게 돈을 조금 들인 게 퀵 서비스에 이제 실려서 가고 이제 그다음에 이제 보트를 타는데 눈썹이 날아갈까봐 눈썹만 잡고 달리고 그다음에 이제 헬기 제일 이제 헬기가 제일 비싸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헬기로 넘어가죠 또. 네.
헬기는 정말 이 공간에서 쏙 빼갖고 저 공간으로 쏙 떨어뜨려 놓는.
그쵸. 그쵸,
난 그 시절에 헬기 좀 탔다 하시는 분들.
헬기 타봤다.
네, 헬기 타봤어요.
아, 탔는데 내리라 그래가지고.
아니 탔는데 왜 내리라고 그래요, 씨?
네. REF 이성욱 씨는 제법 좀 타셨나 봐요.
탔을 거야.
많이 탔죠.
REF 많이 탔죠.
약간 겸손한 척하면.
네. 많이 타봤고.
아, 육각수 타는데 얻어 탔어요.
근데 기억나는 게 대전에서 그 음악 방송 하는데 그 방송에서 헬기 타고 입장하셨어요.
합승되더라고요. 예.
딱 네, 옛날 대전 방송에서 그랬을 거야.
그걸 기억하세요?
대단하네.
멋지게 내려와야 되는데 삐끗해가지고 <laughs>
왜 또 삐끗하셨어요?
처음 타봐가지고.
사실 하루에도 스케줄을 막 여러 개를 소화해야 됐죠.
그렇죠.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스케줄이 너무 많으니까 끝나면 REF하고 안녕 또 봐 이러고 가요. 그럼 거기 가면 또 REF 와 있어요. 그럼 안녕 그리고 이제 거의 만나는 가수들이 다 비슷비슷해요.
집에만 같이 안 들어갔지 바깥에서 같이 있었어요.
아, 그러셨군요.
집에까지 좀 같이 들어가고 싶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거 어려웠어요.
네, 살짝 이렇게 사심을 또.
사심 있으셨을 수도
네, 네.
아, 워낙 우리 지현 씨, 뭐 우리 현정이, 우리
있는데. 예.
예, 뭐 최고의 인기이셨기 때문에.
자두, 성현이, 뭐 우리 각수 의리들이 너무나 좋아요.
예. 아.
예, 의리들이 너무나 제가 지금도 평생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을 정도로 의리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방송 끝나고 저희 집으로 한번 다 같이 가요.
이렇게 해서 집으로 같이
아침부터요?
네.
가는군요. <laughs>
사실 오늘 아침마당도 의리로 나와주신
예,
맞습니다.
거예요. 이 90년대를 대표하시는
맞아요.
예.
워낙 바쁘셔서 그 시절에는 무슨 휴가 같은 것도 따로 없으셨을 것 같아요, 김지연 씨는.
분들이니까. 네.
예, 그때 저희가 백일째 만남, 비밀은 없어, 날개는 천사까지 정말 쉬지 않고 이제 스케줄을 소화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때 그 당시에는 신인 때는 정말 아침에 1월 1일 날 국민체조 시작 이거 하는 여의도 광장이 있었어요. 정말 우리 때는 여의도
아, 여의도 광장.
여의도 공원 아니고 광장 시절에.
광장에서 국민체조부터 시작을 해서 그 스케줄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신인이니까. 그래서 그거부터 해서 12월 달에 제화의 종소리까지 정말 끊이지 않고 하다가 정말 잘 됐을 때는 정말 이제 더 많아졌죠. 스케줄이. 더더욱이 많아져서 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정말 꿀 같은 휴가 3일을 날개는 천사 끝나고 주셨어요. 정말 3일을 정말 밖에도 안 나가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만 했어요. 정말로 너무너무 그게 제일 행복했던 그 휴가였던 것 같아요. 예.
아니, 이 정도면 몸이 안 좋아도 움직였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왜냐면 저희는 이제 방송보다 공연 행사를 좀 많이 했어요.
행사 많이 하셨.
네, 그런데 이제 그때는 행사가 막 여러 개를, 요즘은 잘 그렇지 않다는데 여러 개를 막 하다 보니까 교통사고도 많이 나잖아요. 접촉사고 나는데도 내려. 우선 괜찮으면 피 안 나고 안 다쳤으면 우선 내려서 다시 택시 불러서 저희 타고 가고 그래서 다 스케줄 행사를 다 소화를 했죠.
티 안 나니까.
요즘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네.
괜찮으세요? 좀?
피 안 나면 일단 노래는 부르고 병원을 가라.
예, 괜찮지 하고 예 이러면 내려 내려 내려
저희도 진짜
아, 네.
하고.
이렇게 아파도 올라가야 됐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근데 또한 먹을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먹으면 언제 먹을지 몰라서 많이 먹어야 되고 어쩔 때는 뭐 먹지 못하면은 이제 차 안에서
차에서 맨날. 맞아요. 그렇죠.
이제 먹고 살겠다고 그것도.
맞아요.
김밥이면 만두면 뭐 어쩔 때는 삼각김밥도 그렇지만 어쩔 때는 컵라면도 먹어본 적이 있어요.
삼각김밥, 토스트.
차 안에.
차 안에서 이렇게 코너 돌 때 이렇게 같이 이렇게 안 쏟으려고 이렇게도 해보고.
아니, 지금도 그 허리가 여전히 유연하고
<laughs> 네, 그래가지고 막 그러면서 먹는 거를 저는 못 먹으면 손이 떨리거든요.
예.
그래서 항상 챙겨 먹는데 그래서 채리나 씨는 만두만 보면 이렇게 속이 안 좋다 그러는
아.
아, 채리나 씨는
게 많이 체해서 그랬고 김밥 노래만 들어도 아우.
지겨워요.
제일 90% 인사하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희는 사실 그 차에서 때만 안 밀어봤지 샤워까지 해본 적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이제 때만 좀 밀어보면 할 건 다 할 수 있어요.
사실 그 시대만 해도 물휴지가 없어서 휴지에 물 묻혀서 사용하시던 세대가
그래서 이제 그 플라스틱 대야
그렇죠, 맞아요.
네.
놓고 세수하고 나가고 머리 만지고 나가고 눈 뜨면은 무대 나갔어야 되고.
아.
예.
어떻게 보면 다른 분들은 이렇게 신인부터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나갔지만 박성현 씨는 영턱스 클럽이 이미 인기를 끌고 있을 때
맞아요.
그렇죠. 예, 예. 저희 팀은 제가 이제 2집 때 한 번만 안아주세요 타인이라는 곡으로 이제 저는 데뷔를 했는데 저희 영턱스 클럽은 1집 때 워낙 그 신인상을 휩쓸 정도로 인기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2집 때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제가 첫 무대, 이제 데뷔 무대가 드림 콘서트에서 콘서트 무대에서 첫 데뷔를 한 거예요.
진짜 가수들의 드림인 드림 콘서트.
네, 아, 그래서 저는 멤버들은 물론 경험이 많으니까 뭐 즐겁게 재밌게 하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그게 첫 무대잖아요. 너무 떨리고 앞이 캄캄해서 이 관객들 한 분이 한 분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캄캄해가지고 그렇게 좀 긴장해서 올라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시절 그 느낌을 저희가 또 보여드려야죠. 한번.
맞아요. 그때 당시 활약했던 모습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이것도 흥부가
아무것도 안 입으셨어요.
그렇지. 울것 같아 지금.
너무 멋지다.
누구예요? 누구예요? 저분 누구예요? 이분 누구야?
저분이 이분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니 뭐 여전하시긴 한데 세월이 흐르긴 흘렀네요.
똑같다, 똑같아.
진짜. 네. 사실 이분들이 패션을 선도하기도 했잖아요.
그렇죠.
네, 네.
저희가 그래서 패션을 이렇게 좀 통큰 바지 왔습니다.
아, 그 시절 그 느낌.
네.
그 시절에도 영턱스 클럽이 많이 했다면은 아까 살짝 봤잖아요. 이성욱 씨 아까 안에 안 입고서 아무것도 안 입고 걸치신 거죠?
맨몸에 재킷만 입는.
네, 맞습니다. 예.
저희가 옛날에 쌍두사랑 코너가 있어요.
네네.
그때 조끼 맞고 나왔는데 그때 우리 형님, 성우 형님 보고 아 그때 그 시절 그렇게 입었구나.
네.
따라 입어보자 해가지고 조끼 맞고 나와 춤춘 적이 있거든요. 그때 형님의 모티브였습니다.
아, 예. 아, <laughs>
<laughs>
자, 이렇게 20세기 들어봤는데 21세기에는 상황이 조금 나아졌나요? 그때 인기도 또 어마어마했죠.
예, 21세기도 저는 또 초반 사람이기 때문에 그다지 달라진 게 그다지 없긴 했었는데요. 아니 사실 이제 그 90년대 인기를 구가하신 선배님들만큼 제가 누렸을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근데 저희 때도 뭐 저 역시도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일단은 뭐 김밥인지 자두인지 모를 정도로 다녔기 때문에 내가 살아있는 김밥인지 음식인지 사람인지 내가 지금 뭐 숨쉬는 김밥인지 모를 정도로 어디 가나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저는 장르가 없어요. 라이벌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등장하는 순간 지금까지 저는 그냥 자두는 자두다 라고 살고 있기 때문에, 야, 그때는 약간 김밥이란 이미지가 조금 창피하기도 하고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게 얼마나 귀엽고 얼마나 감사하고 그냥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전 국민의 영양 한 끼 김밥. 뭐 우리가 어떻게? 네, 사실 우리가 남성 댄서들의 활약만 볼 수는 없죠.
그렇죠.
네.
우리 여자분들 얼마나 또 그때 인기 있었는지 영상도 준비했습니다.
네, 그때 그 시절입니다.
와, 진짜.
혼자만 스탠드 마이크를 이렇게.
아, 너무 예쁘다. 엄마!
오, 섹시한 남자.
소녀다, 소녀. 여전사.
참, 저 때는 어렸네요.
어렸어요?
저는 1995년에 방송을 시작했기 때문에 저 때 이미 아나운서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만 해도 김현정 씨의 섹시한 남자가 나왔을 때만 해도
맞습니다.
네네.
아나운서들은 섹시하단 말을 방송에서 할 수가 없어요. 그 표현 너무 과도한 표현이었어요.
맞아요. 네, 제가 사실은 그런 경우가 있어서, 그러니까 투투의 황혜영 씨랑 너무 비교가 된 거예요.
네네. 데뷔가 비슷하셨죠?
네, 데뷔가 똑같은 날 데뷔를 해서 막, 아, 우리 이제 잘할 수 있어. 딱 그랬는데 갑자기 웬걸 아주 무표정에 너무 귀여운 여자아이가 나왔는데 저랑 나이가 한 살 차이인데 어쩌면 저는 큰 언니 같고 얘 막내 동생 같아요.
네.
그래서 저 비상이 걸렸어요. 너 큰일 났다, 김지연. 너 대표님이 그러는 거야. 너 너무 노안이야. 이러는 거예요. 23인데도. 그래서 비상이 걸렸죠. 앞머리도 잘라보고 다 해보고 다 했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어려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아, 안 되겠다. 그럼 나는 반대로 가자. 내가 어울리는 머리를 하고 파마 머리를 해보고. 근데 줄리아 로버츠를 제가 너무 좋아해서 그 당시에 그러니까 대학교 들어가자마자 이제 그 머리를 따라 했었는데 그게 어울렸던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파마를 하고 빨간 립스틱을 바르고 이제 긴 치마를 입고 웨이브 춤을 추니까 제가 섹시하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 의도는 아니었는데 그게 모든 게 박자가 다 맞았는지 그게 이제 섹시하다 섹시하다 사람들이 다 그러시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내가? 내가? 이랬어요. 근데 그 당시에 섹시라는 단어도 별로 많이 안 썼어요. 방송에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자 연예 가수들이 다 섹시로 컨셉을 잡아서 그때부터는 다 섹시해요.
맞아요.
예.
그 흔한 걸 나만 못했네. <laughs> 아직도 못해. 다 했는데 나만 못했네.
사실 뭐 조금 전 영상에서도 봤지만 자두 씨의 키워드는 이른바 엽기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해봐.
맞아요.
하는. 네.